풍선 두번 낚시. 저도 찌낚시가 딱 두 개밖에 없거든요.
여보세요?
찌낚시대가.
사장님, 저
네.
찌낚시대가 딱 두 개 있는데.
저번에 소원권 쓸래요, 오늘.
왜요? 뭐요?
작순이 분장하고 요리하기.
아, 분장을 안 해요. 죄송하지만.
아, 참, 아, 소원권이잖아요.
안 돼요. 제 얼굴이 개떡이라 분장은 취급하지 않습니다.
둘 중에 하나 고르세요. 노방종 하시던가, 작순이 분장하시고, 저 뭐냐, 거시기 요, 요, 요리를 하시던가.
작순이 분장을 하고 요리를 하는 거랑 노방종이랑 어떤 차이가 있죠?
에? 똑같, 아니, 노, 아, 그런 선택하셔야죠, 사장님께서. 소원권이야, 소원, 무조건 들어주기 소원권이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생각해서 결정해서 할게요. 둘 중에 하나.
음, 알겠습니다.
네. 우리 엄마도 화장을 안 하는데 우리 엄마는 입술만 시뻘건 게 싫어해. 이거 어디다 바르는 거지?
무슨 일이고?
치명적이야 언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오빠. 혹시 유리 그릇 큰 거, 예. 뭐 스텐 그릇이나 좀 큰 거요. 볼. 예, 있을까요? 예. 이거 혹시 여기다가 얼음 좀 가득할 수 있을까요? 제가 저기 비용은 지불할게요. 예, 이거 좀 씻어주세요. 앞에만 좀. 아, 여기. 무슨 일이고? 오늘의 요리는 작순이의 poison cooking. 요리를 하기 전에 준비물이 있어요. 팥, 떡, 후르츠 칵테일, 그리고 빙수 젤리, 연유 이렇게 되겠습니다. 비비빅을 꽂아줘요. 아이스크림을 꽂아줍니다. 팥을 먼저 올릴게요. 팥은 어, 팔백오십 그램짜리예요. 칼로리는 천팔백삼십육 칼로리. 팥을 골고루 다 넣었네요. 빙수 떡을 네, 넣어줘요. 대충 이렇게, 네, 이렇게. 어?
자, 전화 한 통 할게요. 저희 오빠 주려고 예, 기다린 거라.
어, 네, 예, 예, 자기야.
나 팥빙수 다 만들었어, 오빠.
어디 있어?
처음 만난 날 그 장소에 기다리고 있어.
아, 거기 있다고?
응.
나는 일하고 있어서 지금 거기 갈 수가 없어, 자기야.
응. 그럼 어떡하라는 거야? 이 나쁜 놈아. <laughs> 이게 멸
이걸 섞어놔야 되네, 이렇게.
아, 너 씻고 있는데 저걸 하고 그래, 자주 나는.
예, 예.
어?
이렇게 섞어갖고 넣어야,
아, 맛있다.
어?
넣어야 되겠어.
음.
통장 갖고 와야 되겠어.
아, 씻고 있는 사람한테 전화하고 뭐 그러네. 아이고.
응. 섞어놔버렸어, 근데.
엮고 해야지.
아, 그냥, 그냥 원래대로 앉아.
아, 이거
왜 그래, 갑자기. 어. 어.
허리 아파 죽겠네.
아니, 누가, 누가 시켰지?
막
나 이거
뱅이가 시켰어.
오늘 어디 와?
아, 나 그러가 있냐, 자원. 그거 해놔, 난 아무거 안 먹어.
잘 섞어봐. 잘 섞어놔봐.
별로 안 땡겨.
섞어갖고
몸이 안 좋게.
아, 나 이건 또 쓰고 있는 게 죽겠네.
가벌도
몸이 안 좋게 더 그래.
아, 나 머리 다 죽어버렸다. 십만 원짜리 폼이.
아,
아이스 팥죽.
오면 내 고랑이 죽겠네 있겠어. 몸이.
너가 하나 먹으려가?
어, 아, 아직 땡겨.
갑자기 덕을 넣어야 돼.
좀만 싸던데.
아니,
반반.
저, 저 이렇게.
덩어리를 이렇게 나눠 넣어야
시원한 맛.
아, 많이 탔네.
된다고.
빠진 것 같아요?
응.
아, 그래요? 아, 그럼 빠진 것 같네.
조금 아니야.
<laughs>
사람들이 저 준석이 뭐 아, 아들.
그, 그 하체, 하체가 좀 빠지니까.
예. 아, 여기가. 아, 간다고. 대충 타면 어떻게 하냐고 타고 봤는데. 예.
나 가슴이 벌렁거려.
무슨 일이고? 언니 오빠들 저 방종할게요. 이제 들어왔어. 난 지금 간다.
이거 안 돼.